안녕하세요. 파이혁명입니다. 파이코인은 비트코인에 못다한 꿈을 이루어낸 암호화폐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도하는 social chain digital currency입니다. 오늘도 파이팅하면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코인 코인 마켓캡 시가총액 십일 위 등재 축하합니다. 저는 십일 위에 올랐다는 표현보다는 십일 위로 시작했다, 스타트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파이코인은 사이트에만 등재가 안 되어 있었을 뿐이지 유통량 대비 개당 거래 가격이 이미 시가총액 이십 위에서 삼십 위 안에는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다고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순위가 일시적으로 오른 순위가 아니라는 소리죠. 그런데 앞으로 오를 가능성은 엄청나다고 봐야 합니다. 파이코인은 이미 전세계에서 가장 광범위한 참여자를 이끌고 있으니까요. 참여자를 이미 엄청나게 확보를 해놓고 있기 때문에 기업과의 제휴는 어쩌면 순식간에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케이와이비에 신청했다고 언급한 zypto와 아직 케이와이비에 등록되지 않은 거래소를 포함하면 제 생각엔 파이코인 케이와이비 리스트에 많은 대기열이 걸려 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여기 보시면 zypto도 케이와이비 신청을 한 상태라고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죠. 곧 출시될 예정인데 앞으로 이 zypto 앱을 통해서 결제도 하고 기프트카드도 구매하고 여행 예약도 하는 등의 서비스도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파이코인 물류 배송 앱 Pailot 앱이 삼월 칠일부터 추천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삼월 십사일부터 메인넷 앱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조만간 파이로 물류 운송 서비스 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는 내가 배달을 해주고 파이를 벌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시총 순위권에 있을수록 유명 기업과의 파트너십은 더 빨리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머지않아 엄청난 생태계 확장을 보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 파이코인에 대한 의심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의심들이 믿음으로 바뀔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기대가 됩니다. 저는 오히려 이런 뉴스들이 아직 있다는 게 더 기회로 보여집니다. 십일 위에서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기회 말이죠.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다시 코인 마켓캡으로 돌아와서 다른 코인들이 엄청난 하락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파이코인만 유독 눈에 띄죠. 코인 마켓캡에서 이십사 시간 봉 기준으로 유독 파이코인만 상승하는 듯 보일 수도 있지만 이건 상승이라기보다는 유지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시장 변동성에 대해서 강한 저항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강성 홀더가 많고 강력하고 조직적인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고 지금 맺은 것보다 앞으로 제휴 맺을 기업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저항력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나중에 오를 때는 이것이 탄력으로 바뀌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기를 고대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는 혁명이고 믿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행동하고 이뤄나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